안녕하세요. 디자이너 힙토리예요. 날씨가 정말 따뜻해졌죠? 그래서 따뜻해지는 날씨에 맞게 또 새로운 옷도 구매해야 하죠. 옷을 살 때 일단 예뻐 보이는 옷 너무 좋지만 근데 입다 보면 너무 유행 타는 스타일이었나 조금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유행 타지 않는 아이템들로 봄 시즌 클래식 룩북 영상을 준비했어요. 오늘 룩북은 우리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컬러, 가장 시크하고 항상 진리인 블랙, 그리고 가장 베이직 컬러인 화이트.
오요.
이 두 가지 컬러 아이템들로 요리조리 매치해서 착장 완성해 보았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룩은 옷장 속 기본템들의 매치. 스트라이프 탑에 블랙 컬러 슬랙스를 착용했고요. 여기에 저는 컨버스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었어요. 정말 완전 기본템들의 매치이죠? 스트라이프 탑은 기본템이자 클래식템인데 이번 시즌에 스트라이프가 큰 트렌드로 오면서 베이직 클래식은 물론 트렌디함도 챙길 수 있어요. 어쩌면 너무 쉽고 뻔한 착장일 수 있지만 여기에 진주 목걸이를 하나 하면 약간 클래식한 무드가 더해지고요. 진주 목걸이는 여성스러운 룩과 물론 잘 어울리지만 근데 그런 여성스러운 룩에서 자칫하면 너무 나이 들어 보이거나 너무 우아해 보일 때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오히려 편한 스니커즈와 매치했을 때 더 스타일리시하게 어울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작은 사이즈 화이트 가방을 들어서 좀 약간 더 영해 보이는 느낌을 주었어요. 다음 룩은 동일한 아이템에 하의만 A라인 블랙 미니스커트로 바꿔 입어봤어요. 이번 시즌 또 가장 큰 트렌드 중 하나, 바로 미니스커트. 부담되는 길이감이긴 하지만 컬러가 블랙이고 그리고 과한 디테일이 없어서 다양한 상의와 매치하면서 활용도가 좋을 기본템이에요. 이번 룩도 동일하게 진주 목걸이를 해주었고요. 그리고 약간 영한 느낌, 그리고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화이트 가방을 들어주었어요. 다음 룩은 옷장에 하나쯤은 꼭 있을 화이트 셔츠에 동일한 블랙 스커트를 입었어요. 저는 지금 블랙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지만 저와 동일한 이 꼭 제품이 아니더라도 블랙 하의라면 전부 비슷한 느낌이 들 테니 가지고 있는 블랙 슬랙스나 블랙 미디 길이 스커트를 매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화이트 상의에 블랙 하의 이렇게 입을 때 잘못 입으면 너무 유니폼 느낌, 약간 너무 모나미팬 같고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땐 꼭 셔츠 앞넥을 좀 두 개 정도 풀어주고 소매단을 꼭 접어주고 손목에는 시계나 팔찌를 꼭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원포인트로 스카프나 목걸이도 꼭 해주세요.
이렇게 상의 화이트, 하의 블랙 착장에 스카프나 목걸이가 없다면 유니폼 느낌이 들 수 있으니 이런 착장에는 스카프나 목걸이 one point 꼭 기억해주세요. 다음은 화이트 상의에 블랙 하의 매치가 너무 뻔하고 너무 모나미팬 룩 같아서 조금 피하고 싶을 때 그 black and white 느낌은 그대로 유지하는데 약간 컬러의 위트를 준 착장이에요. 이번에도 역시 클래식템, 베이직템의 매치. 저는 화이트 셔츠 대신 아주 아주 옅은 블루가 섞인 베이비 블루 컬러 셔츠를 입어보았어요. 그리고 이 위에 네이비 컬러 가디건을 입었어요. 아주 은은한 베이비 블루 컬러와 네이비의 조합. 멀리서 볼 때는 black and white 같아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색다르고 이 새로운 조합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셔츠를 하의 안에 넣어 입으면 깔끔하고 무난하지만 지금 화면처럼 이렇게 셔츠 위에 길이감이 길지 않은 니트를 입을 때 셔츠를 꺼내서 니트 밑으로 셔츠가 보여지는 이 느낌도 참 예쁜 것 같아요. 다음 룩은 먼저 저는 계속 블랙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지만 블랙 컬러로 된 하의라면 동일한 느낌이 날 테니 가지고 있는 다른 블랙 하의 아이템 활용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화이트 셔츠에 그리고 골드 버튼 포인트가 있는 블랙 컬러 가디건을 입어봤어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화이트 컬러 작은 사이즈 가방을 들었고요. 셔츠는 앞넥을 2개 정도 풀었고 그리고 가디건 소매단에 셔츠가 이렇게 한번 접어서 보여지도록 연출을 했고요. 이런 black and white 매치가 너무 밋밋하고 심심할 수 있는데 이렇게 골드 버튼 포인트가 있는 블랙 가디건이어서 그냥 너무 심심하지만은 않게 약간 클래식함이 느껴지는 룩이에요. 다음 룩은 상의 화이트, 하의는 블랙. 자칫하면 모나미팬이 될 수 있지만 화이트 가디건의 골드 버튼이 클래식한 분위기와 포인트를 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클래식 대명사 진주 목걸이까지 해서 무드를 더해주었어요. 그래서 다른 컬러 하나 없이 black and white 룩이지만 전혀 뭔가 맹맹하거나 심심하지 않죠? 다음 룩은 블랙 가디건 앙상블에 화이트 진을 착용했어요. 먼저 화이트 진은 사계절 기본템으로 우리 옷장에 하나쯤 있을 법한 아이템이죠. 이번 착장에도 블랙과 화이트 딱 두 컬러밖에 없어요. 그런데 밋밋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물론 가디건에 메탈 버튼 포인트가 있기도 하지만 black and white 착장에서 이렇게 상의를 블랙, 하의를 화이트로 입어주면 이 화이트를 하의로 입는 것 자체로 조금 더 세련돼 보이고 그리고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컬러 매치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별 다른 액세서리나 포인트 없이 black and white로 입는데 근데 밋밋한 게 싫다면 이렇게 블랙을 상의에 화이트를 하의로 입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골드 버튼에 맞추어서 골드 컬러 버클 벨트를 해서 착장을 마무리해 주었어요. 다음 룩은 전과 전부 동일한 아이템에 하의만 데님으로 바꿔 입었어요. 클래식의 대명사이면서 사계절 기본템인 데님. 이 데님과 블랙의 매치는 가장 쉽게 클래식한 무드를 낼 수 있어요. 이렇게 기본템을 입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핏인데, 그래서 핏 좋은 데님을 입고 그리고 계속해서 입었던 블랙 가디건을 매치했어요. 여기에 클래식한 무드를 더해주기 위해 진주 목걸이 그리고 앞코가 조금 둥근 블랙 힐을 신어주었어요. 과함 없이 부담 없이 예쁘지 않나요? 다음 룩은 팬츠만 아이보리 컬러 와이드 슬랙스로 바꿔 입어봤어요. 완전 화이트 컬러 하의는 아니기는 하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블랙 컬러 상의에 화이트 컬러 하의. 이것만으로도 일단 밋밋하거나 뻔하지 않고요. 여기에 슈즈는 화이트 스니커즈를 신어봤어요. 앞에서 이야기한 진주 목걸이와 스니커즈 매치, 이번에도 잘 어울리죠? 그리고 이번에는 신발만 블랙 컬러 힐로 바꿔 신어봤는데요. 이렇게 슈즈만 바뀌었는데 착장의 느낌이 완전 달라졌고요. 스니커즈 매치는 주말 룩으로, 그리고 구두 매치는 출근 룩으로 좋겠죠? 다음은 상의를 블랙 컬러 슬림 핏 가디건으로 갈아입어봤어요. 이번에도 블랙 상의에 하의를 밝은 컬러로 입어주니 이것만으로도 센스 있는 코디가 되고, 그리고 상하의 아이템 전부 떨어지는 핏이 예뻐서 별 특별한 아이템은 아니지만 완성도 있는 착장처럼 보여져요. 근데 만약 이 착장이 조금 밋밋해 보인다면 스카프 하나 정도를 목에 감아서 포인트를 줘보세요. 스카프 하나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클래식 룩이 되었죠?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또 봄 시즌 완전 기본템인 트렌치코트까지 걸쳐서 black and white 기본템의 클래식 룩을 완성해봤어요.